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음, 저 남쪽 바다, 남해 바다, 남해, 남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아주 멋진 풍경이 있는 곳에 위치한 어, 그곳에 이제 남해군에 가면요, 어, 경상남도죠. 경상남도 남해군에 가면 몽돌해수욕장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그 몽돌해수욕장이 아주 전망이 너무나 좋은 그곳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 경매 물건, 또 토지도 꽤 큽니다. 토지 면적도 꽤 큽니다. 그런 전원주택과 토지가 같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사천삼백칠십팔 호입니다. 오월 십이일 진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선구리 팔백칠십오 다시 일 번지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이 좀 큽니다. 이천육백팔십 제곱미터입니다. 약 팔백십 평 정도 되죠. 건물 면적은 구십삼 점 구오 제곱미터입니다. 약 이십팔 평 정도 됩니다. 건물은 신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건축된, 어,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팔억 이천사백칠십오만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오십일 점 이 퍼센트인 사억 이천이백이십칠만 칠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감정가격 대비 거의 절반 정도 현재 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있는 권리는 축협의 근저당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이죠. 축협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약 삼억 천이백만 원 정도를 청구한 임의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만 이천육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 조건은 뭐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일괄 매각이고 제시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어, 대지 이외의 필지들도 좀 있는데요. 이것이 농지가 아니라는 증명 혹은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어, 두 가지 중에서 하나가, 하나를 반드시, 에, 허가 나기 전까지 제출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남해군이 되겠죠. 남해군이 됩니다. 어, 이곳이 이제 남해군도 다 육지로 연결이 되어 있죠. 어, 여기가 삼천포가 되겠고요. 어, 한려수도, 어, 한려해상국립공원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이곳이 이제 남면이 되는데요. 남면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바닷가에 딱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어, 남면이 이곳에, 이곳이 남면이다. 어, 이곳이 이제 여수가 되겠죠. 여수가 이쪽이 됩니다. 네. 네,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한려수도 해상국립공원이 되겠죠. 네, 남면에 보면은 음, 뒤에는 산이 있는데요. 이 앞에 어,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 있죠. 이곳이 에, 몽돌 해수욕장이 됩니다. 몽돌 해수욕장이 되겠고요. 이런 건 이제 신, 어, 선구항이 있네요. 선구항이 있고 향촌 방파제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곳에도 이제 그 배가 있죠. 그래서 아주 많은 여러 군데의 뭐 펜션들이 많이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죠. 네, 이것이 이제 남면 선구리에 있는 그 마을이 되겠고요. 마을이 되겠고요. 마을에서 어, 산 쪽으로 좀 올라가면 이곳에 전원주택을 이렇게 개발을 해놨습니다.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죠. 지어져 있죠. 좀 음, 내려다보는, 동네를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이제 여기까지는 로드뷰가 올라가지 못했네요. 그래서 요 주변까지만 올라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환경이죠. 네, 주택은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 안쪽에 여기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이 되겠죠. 네, 네, 앞에 보면은 바다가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예, 이것이 다 앞에 이제 선구항 또 몽돌 해수욕장이 되겠죠. 네, 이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택은 지금 위에 조금 보이고 있네요. 어, 이 상부에 보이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바다가 남해 바다가 보입니다. 점점이 앞에 있는 섬들도 보이고요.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올해 내에 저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이 남해입니다. 어, 남해에 꼭 가서 멋진 자연을 느끼고 오고 싶은 그런 곳이 바로 이 남해다. 남해 바다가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모습이죠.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사이딩이 좀 있고요. 어, 이렇게 데크 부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서 보면 아주 높은 지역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다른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들도 많이 있다. 어, 대지 면적이 거의 한 팔백 평 정도 되니까요. 추가로도 얼마든지 건축이 가능하겠죠. 네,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진입로 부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돼서 네, 이 데크에서 봤을 때 바다가 보이는 view가 이 정도 되죠. 물론 이쪽으로 하면 더 많이 보이겠지만요. 음, 동네도 내려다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바다가 아주 멋지게 보이죠? 멋지게 보이죠? 어, 바다만 봐도 아주 시원, 마음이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토지들도 있고요. 네, 이런 토지들도 위치에, 에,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올라오는 진입로네요. 네, 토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의 에, 모양이죠. 네, 일 층입니다. 일 층은 현관 들어가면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요. 이곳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clears throat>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이 층에는 올라가서 방 하나 있고 이제 지붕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방이 두 개고 화장실도 두 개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경상남도 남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이런 곳에 위치한 멋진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